구속됐다는 사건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그 사이에 이 여교사의 신상 정보가 확산되면서 엉뚱한 여성이 피해를 입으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사건과 전혀 관련 없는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여 인터넷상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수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이른바 이 여교사, 이 해당 여교사다라는 신상 털기가 인터넷과 SNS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다른 사람의 신상 정보가 막 공개가 되고 있다고요?
그렇죠. 사실 이것에 의한 그 선의의 피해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어서 이 여교사로 추정되는 사람이 실제로 고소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여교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신상 털기에 의한 선의의 피해자로 봐야 되겠죠.
예.
즉, 이 여교사의 예를 들면 추정컨대 나이, 그다음에 학교 출신, 그다음에 그 전직, 그다음에 그 아이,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합성을 해서 현재 그 사이버 공간에서 계속 그 전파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 경찰에서도 이것은 분명한 그 범죄 행위다. 즉 우리가 그 공분할 수 있는 사건이지만 이로 인한 제2차 그 범죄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사이버 수사대 입장에서 수사가 이제 시작됐고요.
예.
또 관계기관에 의뢰를 해서 이와 같이 그 올라간 사진에 있어서 적극적인 조속한 그 삭제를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자, 신상털기 때문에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엉뚱한 사람들의 사진이 올라가면서 이 엉뚱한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 고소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 하는 뭐 소식도 있어요. 자, 이 문제는 자, 이렇게 이제 카톡이나 이렇게 SNS를 통해서 이 신상털기 한 이 정보들을 이렇게 퍼나를 경우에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
이게 이제 정보통신망 보호법이 있어요. 거기에 의하면은 이제 그 명예훼손, 이 허위 그 다른 사람 신상을 유포를 해도 그럼 더 가중 처벌을 받고 그 가해자 본인이 맞다 하더라도 그것도 명예훼손이기 때문에 처벌을 받게 되고요.
네. 아.
제일 그 처벌이 무거운 거는 아동, 그 피해 아동의 사진을 사진이나 신상에 대해서 퍼나르면은 이거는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7년 이하의 징역을 처하게 되거든요. 그게
예,
네.
법정형이. 근데 이런 피해 아동의 경우에는 우리 그 성보호법에서 굉장히 피해 아동의 그 보호에는 철저한 법이에요.
예,
그러니까 만약 피해 아동에 대해서 많이 돌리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아마 그런 사람은 법원에서 굉장히 그 엄하게 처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예,
보면은 유독 이 성범죄 사건에서는 가해자뿐만 아니라 피해자에 대한 신상 털기가 좀 심한 것 같은데요. 왜 그런 걸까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끔찍한 사건이 어떠한 식으로 이루어졌고 도대체 누구이냐에 대한 호기심 자체도 사실 많이 대중들이 갖고 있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이 사건에 있어서도 그 뭐 많은 사람들이 얼굴 자체를 공개해야 된다 이런 요구까지 사실 있는 거죠. 이 여교사에 대해서.
네.
그런데 그 특정 강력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의하면 신상 공개, 얼굴 공개 그 몇 가지 그 범죄가 있습니다. 끔찍한 강력범죄들이죠. 뭐 살인이라든가 또는 뭐 인신매매라든가 또는 이제 그 성범죄도 물론 있긴 한데 그 조항을 보면은 이 지금 그 사건 자체가 그 미성년자 의제 강간입니다. 근데
네.
예, 예.
그것은 사실 없어요. 그 항목에.
아.
그래서 그 법에 의해서도 신상 공개 그 대상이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또 가장 그 핵심적인 것은 이 신상 공개를 통해서 피해자의 정보가 알려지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앞으로 성장하는데 여러 가지 그 명성이라든가 정서적인 발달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겠죠.
네.
지금 그 12살 6학년의 아이의 신상 자체가 본의 아니게 알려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여교사의 행위는 마땅히 비난받아 하지만 그 신상 정보의 대상 자체가 현재 그 안 되고 있는 이와 같은 상황이다.
네. 네.
물론 이제 그 알 권리라고 하는 이런 같은 동기부여가 있지만은 그와 못지않게 무죄 추정의 원칙도 물론 있지만 이 미성년자 아이, 12세 아이들의 인격권에 또 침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대상이 현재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네.
사실 저희가 어제 이 부분에 대한 토론을 하면서 2차 피해, 그러니까 피해자들에 대해서 또 다른 상처를 주지 않을까 염려를 했습니다만은 역시 충격적이고 글쎄요, 이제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사건이었었기 때문에 이러한 피해는 사실 충분히 예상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마 그 학교 내에서도 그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누구야? 그 교사가 누구야? 그러면은 아이는 누구야? 그러니까 그 교사가 누구냐는 혹시 우리 아이도 위험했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염려에서 나왔을 거고, 또 하나는 그 아이는 누구야?
네.
피해 아이는 누구야? 라는데 이제 거기서 그쳐야 되는 건데, 지금 이제 문제는 이게 굉장히 특이한 사례인 거지.
예.
가해자가 여성이고 거기다가 교사이고, 그리고 왜 그랬냐고 하니까 지금 보도된 거에 의하면 뭐 잘생겨서 그랬다라는 그거는 그 여교사의 주장일 뿐인데 그것이 또 다른 이제 호기심을 유발을 시킨 거죠.
예.
이제 대중들로 하여금.
예.
그런데 그거는 이 여교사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말했지만 소아 성애자인 거예요. 그
네.
예, 예.
성도착증 그 증세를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 자체를 저는 그 의미 부여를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피해 아동의 외모 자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이유도 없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남성이 가해자이고 피해자가 여성일 경우 때와 다 좀 이 피해에 대한 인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예.
네.
예, 예.
이 피해 아동의 경우에는 너무 어린 나이에 이런 그리고 어떤 보도에서는 성관계라는 표현을 썼는데 13세 미만이기 때문에 이건 의제 강간죄예요.
예.
이거는 성폭력이지 성관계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인식 자체를 좀 여성이 피해, 그러니까 그 여아가 피해자였을 때와 같은 시각으로 봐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저희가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피해자에 대한 신상 정보를 SNS 상을 통해서 퍼나르는 것, 법적인 책임을 묻게 된다는 것.
첫 번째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살펴볼 사건, 먼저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30대 여교사가 초등학생과 수차례 성관계를 가진 사실이 알려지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경남 지역에 있는 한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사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떤 연유인지요?
30대 이제 여교사인데요. 그 초등학교 6학년 다니는 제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직접적인 가르치는 담임은 아니고,
예.
네.
아, 예.
예, 12살인데 이 12살 남자아이에게 뭐 사랑한다, 만두 사주겠다, 그렇게 아마 유인을 해가지고 그 성관계를 맺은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어제 아마 경남교육청에서 교육국장이 사과를 하고 지금 이 여교사는 구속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이 교사가 심지어 남편도 있고 아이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그 30대 여자 교사인데 일반 사람들은 좀 이해를 못하는 거죠.
예.
어떻게 가정도 있고 아이가 있는 이런 여자 교사가, 그것도 초등학생 12살입니다. 12살이면 아직 우리나라 법에서는 이게 미성년자 의제강간, 성적 자기 결정권 할 수 있는 나이가 13세 미만이거든요. 근데
네.
예, 예, 예.
13세는 자기가 할 수 있지만은 13세 미만, 12살이면은 아무리 동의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 성관계를 가지면은 이거는 강간으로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자, 이 여교사는 서로 좋아해서 성관계를 가졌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 말씀을 하신 것처럼 미성년자에 대한 의제 강간이라고 하는데 먼저 이것부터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성범죄에서 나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법이 다 달라지는데요. 피해자가 성인이 되면 형법이 적용이 되고요.
네.
피해자가 19세에서 13세 사이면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이 적용이 되고요.
예.
13세 미만자는 성폭력 처벌 특례법이 적용이 됩니다. 특히 13세 미만자는 합의하에 성관계를 가진다 하더라도 강간하고 똑같이 취급을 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지금 12세입니다. 만 12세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기 때문에 13세 미만자가 되고요.
예.
아주 이 성관계를 지금 9차례 정도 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 상당히 이거는 범죄에 해당하는 거고 일반인들도 사실 13세 미만자고 관계를 하면 처벌받는 사실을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진행을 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미성년자 의제 강간, 말이 좀 어려운데 의제 강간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네. 강간으로 미성년자하고 원래 강간죄는 폭행이나 협박을 이용해서 간음을 성관계를 했을 때 성립하는 범죄인데 그리고 이제 청소년 같은 위력을 이용했을 때도 처벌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위력이나 폭행, 협박 없이 13세 미만자라면 아무런 없이 하더라도 의제, 강간하고 똑같이 봐버린다는 뜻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강간이 아님에도 의제, 강간, 의제, 강간하고 똑같이 봐버린다. 그 정도로 13세 미만자는 우리 박 변호사님 설명한 것처럼 성적인 결정 능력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네.
예.
13세 미만자가 피해자 되는 사태 되는 경우라면 무조건 강간죄로 처벌하겠다라는 그런 법의 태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
이 학생이 만약에 초등학교 6학년이 아니고 13세 중학교 1학년이라면은 이 강간죄가 성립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 않죠.
예, 예.
예, 이게 이제 그래서 이 성적 자기결정권의 나이를 갖다가 좀 올리자라는 이제 주장이 있는데요.
예.
네.
이 여교사가 동료 교사들은 이걸 잘 몰랐다고 합니다. 성격도 밝고 얼굴도 예쁘고, 근데 학생들이 이 선생님을 많이 따랐다는 거예요.
네.
그러게요.
그리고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가정도 있고, 그런데 도대체 이 선생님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몰랐다라는 게 이제 동료 교사의 그 말입니다.
예. 예.
네. 범행도 상당히 대범했는데요. 뭐 자신의 차에서뿐만 아니라 교실에서도 이 아이와 성관계를 가졌다 이렇게 지금 밝혀지고 있는데 이런 심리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글쎄요, 이게 참 뭐 사실 좀 세기말적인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사건들이 지금 여기 경남 말고도 몇 군데 지금 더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중학생인 경우도 있고, 뭐
네.
예.
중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말한 것처럼 의제강간죄 성립하지 않으니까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이제 처벌한 사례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게 예전부터 이게 많이 있었는데 드러나지 않은 건지 아니면 지금에서 드러나는 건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요새 초등학생들이 성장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건 참 이해할 수 없는 범죄들이고 어떤 색다른 경험, 독특한 경험 이런 것들을 어떤 뭐 즐기기 위해서 자기 제자라든지 어린이들한테 한다는 거는 사실상 어떤 방식으로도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예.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변에서도 상당히 놀라고 있다고 해요. 성격이 밝고 또 예뻐서 학생들이 잘 따랐고 또 그리고 학부모도 상당히 사교적이고 친화력이 높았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의외의 사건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이 교사보다는 이 교사가 맡고 있던 담임했던 학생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네.
이 학생들에 대한 충격도 크다. 또 가장 충격이 큰 것은 아마 이 피해 학생일 겁니다. 또 학생 부모도 그렇고요.
그렇죠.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학생이 지금 물론 그동안 심리치료 받았다고 하지만은 지금 개학과 동시에 학교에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아.
과연 지금 언론 보도를 통해서 교육청에서 발표하고 이 학교도 아마 특정이 될 거고 이 교사가 누군지도 알 겁니다. 그러면 이 학교 내에서도 아, 이 선생님한테 성관계를 한 이 남학생도 알 거예요. 그러면 이 남학생에 대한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 학생을 지금 학교에 나오게 한다면은
예, 예, 예. 예.
네.
이 충격이 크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학생에 대한 보호 조치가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바로 그 부분인데요. 지금 이제 경남 지역의 한 초등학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쨌든 이 학교나 또 이 학생의 신분이 밝혀질까 사실 조금 걱정이 됩니다. 자, 어제 사건과 관련해서 경남교육청에서 관련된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먼저 들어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경남도민과 학부모님, 경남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성 관련 사건에 대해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기관으로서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경남도 교육청에서 사과의 성명을 발표를 했는데 말이죠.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피해 학생이 있는 학교 그리고 피해 학생의 신상이 알려지는 거는 이건 2차 피해가 해당이 되는 건데 이것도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사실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지금은 일어난 건 일어난 거고 또 여교사는 지금 구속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예.
네.
뭐 구속은 뭐 그거는 끝난 부분에 보이지만 이 학생의 문제가 됩니다. 이 학생이 피해자의 신상이라든지 이게 공개가 된다 그러면, 근데 사실은 지금 알만한 사람들 아는 상황이거든요. 그
예.
네.
학교에 다니고 있고 그 아이가 심리치료 같은 걸 받고 있기 때문에 아마 주위에 어떤 사람들이 대부분 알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법적인 어떤 형사적인 처벌은 사실 어렵고요.
아.
다만 민사적인 어떤 그런 부분은 가능한데 이게 이런 일들이 거의 처음 일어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조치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예.
성범죄를 당한 피해자의 어떤 인권을 보장하는, 이건 수사기관이나 이런 데서는 당연히 어떤 신분 노출하지 않게 노력을 하는데 일반인들이 하는 걸 막을 방법이 사실 없습니다.
네.
아, 예.
근데 문제는
네.
형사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이 학생을 과연 이 학교에 계속 다니게 하는 것이 좋은가 안 좋은가 이걸 고민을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히려 이 학교에 계속 다니게 하는 것보다는 좀 비밀리에 따르게 어떤 일로 해가지고 전학을 시켜가지고, 왜냐하면 초등학교는 의무교육이거든요.
네.
전학을 시켜가지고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아마 이 언론 보도에 인해서 이 교사의 가족보다는 어찌 보면은 이 학생의 이 비밀이라든가 신상이 노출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이 여교사에 대한 법적인 처벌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강간죄랑 똑같이 처벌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피해자 원래 강간 폭행 협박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더라도 13세 미만자는 합의를 하더라도 강간하고 똑같이 벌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가 돼가지고
아. 네.
예.
아마 구속도 되고 중형이 지금 불가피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건 말고 숨겨진 범죄가 있지 않을까
예.
네.
뭐 그런 것도 경찰이나 수사기관에서 조사할 거로 지금 보입니다.
네.
예.
이번처럼 성관계까지는 가지는 않더라도요. 혹시 성인이 미성년자에게 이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뭐 사랑한다라든지 반나체의 사진을 뭐 휴대전화로 보낸다든지 이런 부분은 처벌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휴대전화 보내는 것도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될 수가 있고요.
네.
특히 이렇게 만지거나 접촉하는 부분도 미성년자 의제 강제추행이 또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합의를 한다 하더라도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뭐 대부분 사람들 알고 있지만 초등학생한테는 이게 아주 아주 법이 강도 있게 보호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행동을 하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 그리고 의제 성추행, 강제추행죄. 글쎄, 의제가 들어간 것은 본질적으로 그 범죄는 아니지만은 법률적으로 거기와 똑같은 법 적용을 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봐버린다, 본다는 뜻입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무엇보다도 저희가 말씀을 수차례 드립니다만은 피해 학생이 더 이상의 고통이 따르지 않도록 주변에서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대중들로 하여금.
예.
그런데 그거는 이 여교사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말했지만 소아 성애자인 거예요. 그
네.
예, 예.
성도착증 그 증세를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 자체를 저는 그 의미 부여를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피해 아동의 외모 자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이유도 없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남성이 가해자이고 피해자가 여성일 경우 때와 다 좀 이 피해에 대한 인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예.
네.
예, 예.
이 피해 아동의 경우에는 너무 어린 나이에 이런 그리고 어떤 보도에서는 성관계라는 표현을 썼는데 13세 미만이기 때문에 이건 의제 강간죄예요.
예.
이거는 성폭력이지 성관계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인식 자체를 좀 여성이 피해, 그러니까 그 여아가 피해자였을 때와 같은 시각으로 봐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저희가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피해자에 대한 신상 정보를 SNS 상을 통해서 퍼나르는 것, 법적인 책임을 묻게 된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살펴볼 사건, 먼저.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30대 여교사가 초등학생과 수차례 성관계를 가진 사실이 알려지면서 충격을 주고.
상황이다. 물론 이제 그 알 권리라고 하는 이런 같은 동기부여가 있지만은 그와 못지않게 무죄 추정의 원칙도 물론 있지만 이 미성년자 아이, 12세 아이들의 인격권에 또 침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대상에 현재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네.
사실 저희가 어제 이 부분에 대한 토론을 하면서 2차 피해, 그러니까 피해자들에 대해서 또 다른 상처를 주지 않을까 염려를 했습니다만은 역시 충격적이고 글쎄요, 이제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사건이었었기 때문에 이러한 피해는 사실 충분히 예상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아마 그 학교 내에서도 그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누구야? 그 교사가 누구야? 그러면은 아이는 누구야? 그러니까 그 교사가 누구냐는 혹시 우리 아이도 그 위험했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염려에서 나왔을 거고, 또 하나는 그 아이는 누구야, 피해 아이는 누구야 라는데 이제 거기서 그쳐야 되는 건데,
네.
예.
지금 이제 문제는 이게 굉장히 특이한 사례인 거지. 가해자가 여성이고 거기다가 교사이고, 그리고 그 왜 그랬냐고 하니까 지금 보도된 거에 의하면 뭐 잘생겨서 그랬다라는 그거는 그 여교사의 주장일 뿐인데 그것이 또 다른 이제 호기심을 유발을 시킨 거죠.
예.
구속됐다는 사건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그 사이에 이 여교사의 신상 정보가 확산되면서 엉뚱한 여성이 피해를 입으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사건과 전혀 관련 없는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여 인터넷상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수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이른바 이 여교사, 이 해당 여교사다라는 신상 털기가 인터넷과 SNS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다른 사람의 신상 정보가 막 공개가 되고 있다고요?
그렇죠. 사실 이것에 의한 그 선의의 피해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어서 이 여교사로 추정되는 사람이 실제로 고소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여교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신상 털기에 의한 선의의 피해자로 봐야 되겠죠.
예.
즉, 이 여교사의 예를 들면 추정컨대 나이, 그다음에 학교 출신, 그다음에 그 전직, 그다음에 그 아이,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합성을 해서 현재 그 사이버 공간에서 계속 그 전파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 경찰에서도 이것은 분명한 그 범죄 행위다. 즉 우리가 그 공분할 수 있는 사건이지만 이로 인한 제2차 그 범죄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사이버 수사대 입장에서 수사가 이제 시작됐고요.
예.
또 관계기관에 의뢰를 해서 이와 같이 그 올라간 사진.
네.
예.
보면은 유독 이 성범죄 사건에서는 가해자뿐만 아니라 피해자에 대한 신상 털기가 좀 심한 것 같은데요. 왜 그런 걸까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끔찍한 사건이 어떠한 식으로 이루어졌고 도대체 누구이냐에 대한 호기심 자체도 사실은 많이 대중들이 갖고 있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이 사건에 있어서도 그 뭐 많은 사람들이 얼굴 자체를 공개해야 된다 이런 요구까지 사실 있는 거죠. 이 여교사에 대해서.
네.
그런데 그 특정 강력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의하면 신상 공개, 얼굴 공개 그 몇 가지 그 범죄가 있습니다. 끔찍한 강력범죄들이죠. 뭐 살인이라든가 또는 뭐 인신매매라든가 또는 이제 그 성범죄도 물론 있긴 한데 그 조항을 보면은 이 지금 그 사건 자체가 그 미성년자 의제 강간입니다.
예.
근데
네.
예.
그것은 사실 없어요. 그 항목에.
아.
그래서 그 법에 의해서도 신상 공개 그 대상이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또 가장 그 핵심적인 것은 이 신상 공개를 통해서 피해자의 정보가 알려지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앞으로 성장하는데 여러 가지 그 명성이라든가 정서적인 발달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겠죠.
네.
지금 그 12살 6학년의 아이의 신상 자체가 본의 아니게 알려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여교사의 행위는 마땅히 비난받아 하지만 그 신상 정보의 대상 자체가 현재 안 되고 있는 이와 같은 에 있어서 적극적인 조속한 삭제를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예.
네.
자, 신상털기 때문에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엉뚱한 사람들의 사진이 올라가면서 이 엉뚱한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 고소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 하는 뭐 소식도 있어요. 자, 이 문제는 자, 이렇게 이제 카톡이나 이렇게 SNS를 통해서 이 신상털기 한 이 정보들을 이렇게 퍼나를 경우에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
이게 이제 정보통신망 보호법이 있어요. 거기에 의하면은 이제 그 명예훼손, 이 허위 그 다른 사람 신상을 유포를 해도 그럼 더 가중 처벌을 받고 그 가해자 본인이 맞다 하더라도 그것도 명예훼손이기 때문에 처벌을 받게 되고요.
네. 아.
제일 그 처벌이 무거운 거는 아동, 그 피해 아동의 사진을 사진이나 신상에 대해서 퍼나르면은 이거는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7년 이하의 징역을 처하게 되거든요. 그게
예,
네.
법정형이. 근데 이런 피해 아동의 경우에는 우리 그 성보호법에서 굉장히 피해 아동의 그 보호에는 철저한 법이에요.
예,
그러니까 만약 피해 아동에 대해서 많이 돌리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아마 그런 사람은 법원에서 굉장히 그 엄하게 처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